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아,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늙어도 끝나지 않았다. 늙어도 끝나지 않았다. 네, 늙어도 끝나지 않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그 여호수아와 갈렙에 대한 두 사람의 이야기는 많이 들었습니다. 네, 갈렙은 나이 팔십오 세가 되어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그 가나안 땅에 가장 힘들고 거인 족속이 있다고 하는 그 지역을 제가 가서 점령하겠습니다 하는 믿음의 담력을 갈렙이 하나님 앞에 보여드립니다. 이런 믿음의 담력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의 나이는 나와 있지 않아요. 여호수아는 백십 세에 어, 세상을 이제 떠나게 되지만 그 갈렙보다는 나이가 많았으리라 그렇게 추정합니다. 학자들이 갈렙보다는 나이가 많았으리라. 그러면 갈렙이 팔십오 세였는데 가나안 땅에서 그 땅을 차지할 때, 그러면 여호수아는 그보다 나이가 많았다는 것이고, 이제 팔십 대 후반이라면 이제 채 남은 연수가 이제 이십 년 조금 더 되는 그런 때였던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여호수아가 이 장면에서는 굉장히 나이가 많았어요. 성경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해 주는 것도 어떻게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주눅 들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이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았다, 늙었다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것만 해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습니다. 여호수아야, 너 나이 많아. 너 늙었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일 절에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나는 늙었으니 이렇게 해도 서러운데 하나님이 너 늙었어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근데 이거 하나님이시니까 가능하지 사람 사이에는 어렵습니다. 사람 사이에 어떤 집사님끼리 얘기하세요. 나 어떻게, 나 못생겼지? 그러면 아이, 집사님이 왜 못생겼어? 다 이렇게 하지. 못생겼어. 누가 그래? 누가 그래요? 목사님 저 나이 많이 들었죠? 예, 많이 들었어요. 누가, 제가 어떻게 누구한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리고 여기 우리, 우리 큰기쁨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은 또 연세보다 활력이 넘치세요. 할렐루야. 네. 그런데 사람끼리는 그게 참 어려워요. 여보, 나 많이 늙었지? 당연하지. 나이가 몇 갠데 한번 세봐라. 그걸 왜 나한테 묻냐? 이걸 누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나 약하지, 나 못생겼지, 나 나이 많지. 그때 그래, 너 못생겼다, 너 늙었다. 참 어렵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거침없어. 여호수아, 너 나이 많아, 너 늙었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기도 알았겠지만 충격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은 어쩌면 서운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사실 여호수아가 한창의 나이에 여호수아는 가나안에 갔었거든요. 정탐꾼으로. 그때 갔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가 한창 때의 나이에, 지금이 팔십 대 후반이라면 사십 대 후반에 여호수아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여호수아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잘못해가지고 여호수아는 오히려 잘했어요. 처음부터 흠없이 뭐든지 잘한, 잘했던 사람이 이 여호수아인데, 여호수아인데 아니 자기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이 잘못했는데 공평하신 하나님이 여호수아야 너는 들어가라 해서 한창 때에 들어갔었으면 좋았을 텐데 야 너도 같이 돌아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 입장에서는요 사십 년을 어떻게 보면은 그냥 보냈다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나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여기 왜 이렇게 졸아? 왜 다 일어나? 바깥에 뛰어. 나 앉았는데 나 앉았는데 누구보다 잘 들었는데 그러면 돌면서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권혁진 너 때문이야. <laughs> 막 그러면서 막 으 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겠어요. 난 아닌데 목사님이 불공평해 불공평해. 여호수아가 딱 그거예요. 누구보다도 잘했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고 나는 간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 때문에 못 들어가게 돼서 사십 년을 허비했더니 사십 년이 지나고 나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동안 너 고생했다가 아니라 야 너 늙었어. 너 나이 많아. 누구 때문에 늙었는데 솔직히 하나님이 들어가지 말라 그래서 못 들어간 거지. 하나님이 넌 들어가라 했으면 자기는 들어갔을 텐데 그럼 어디 귀퉁이 땅 한쪽이라도 얻어가지고 거기서 살고 있었을 텐데 지금 하나님이 들어가지 말라 그래서 사십 년을 보내고 났는데 대뜸 하시는 소리가 야 너 늙었어. 나이 너무 많아. 이렇게 하셨다.
그 말은 곧 너 힘없어, 그 말씀이거든요. 너 힘없어. 여러분, 요즘엔 참 우리가 음, 참 부족한 인생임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우리가 선교 다니면서 그동안 한국인이라는 프리미엄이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절대 안 그럴 것 같아요. 한국놈이네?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되게 손가락질을 당하면서도 당하면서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다시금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그 어려움 앞에 아무 능력이 없는 우리를 발견하게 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공부 잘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공부로 승부해야 할 그때 그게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을, 내가 되게 똑똑한 줄 알았는데 어떤 인생의 문제를 부딪혔을 때에 도대체 내가 무엇 해야 할지를, 어떻게 해야 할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 그리고 남들 앞에서 내가 말도 잘하고 내가 뒤처지질 않는데 정작 내 문제 앞에서는 내가 도무지 한 걸음을 뛸 수도 없는 그러한 상태를 우리가 직면할 때마다 야, 나 참 아무것도 없구나 그렇게 느끼는데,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야, 너 돈 없잖아. 응? 저 주님, 저 가난합니다. 그래, 너 돈 없어. 너 가난해. 주님, 저 무지합니다. 그래, 너 무지해. 너 학력도 없잖아. 저 힘이 없어. 그래, 너 건강도 없잖아. 하나님이 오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 가난하잖아. 너 돈 없, 너 돈, 너 하나도 없잖아. 너 똑똑하지도 않잖아. 너 세상에서 권력도 없잖아. 너 가진 거 아무것도 없잖아. 너 도대체 뭘로, 뭘로 뭐 어떻게 해보겠다는 거야. 너 아무것도 없잖아. 딱 그 말씀 하실 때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호수아야, 너 늙었어. 나이 많아. 그러니까 할 일 많은데 너는 늙었으니까 다른 젊은 사람 세워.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세요. 여호수아야, 너 나이 많고 너 늙었어. 그러니까 너 이 일을 해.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 나이 많고 늙었으니까 너 가서 칠 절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너 일 완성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반전입니다.
너 가난하지? 예, 하나님 저 가난해요. 그러면 내가 부자 쓸게. 그게 아니라 너 가난하지? 그러니까 너가 이 일을 해. 너 못 배웠지? 예, 저 못 배웠어요. 그러면 내가 똑똑한 사람 쓸게. 그게 아니라 너 못 배웠지? 그러니까 너가 이 일을 해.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아무 힘이 없어요. 그래, 너 힘 없지? 그러니까 너가 이 일을 맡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뭡니까? 늙어도 끝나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 세상에서는요, 당신 늙었어, 당신 돈 없어, 당신 학력 없어, 당신 힘 없어, 그러니까 내려오고 다른 사람 세울게. 세상 그렇지만 하나님 그렇지 않으셨어요. 너 나이 많지? 너 늙었지? 너 가난하지? 너 배운 거 없지? 너 권력도 없지? 그러니까 너가 해. 너가 이것을 끝까지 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는 분들은 크게 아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목사가 되고 한때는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나도 은퇴를 이제 할 텐데, 그 전까지 뭐 예수님이 오시지 않으면 내가 은퇴를 할 텐데, 참 은퇴하는 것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아주 어, 본을 보이면서 은퇴하는 거, 잘 은퇴하는 거, 그거 참 목사로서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시작 중요하지만 끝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멋지게 은퇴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목사가 되고 한 얼마가 지났나요? 한 꽤 된 것 같아요. 꽤 오랫동안 저는 은퇴하고 이렇게 살아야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은퇴하고 내가 바닷가에서 낚시를 하면서 그렇게 살아야겠다. 네. 아니, 은퇴하고 그렇게 지내는 목사님도 많으시거든요. 시골로 내려와서 텃밭을 가, 가꾸시거나 이렇게 개인 그동안 못하셨던 취미 뭐 활동을 하시거나 사진 찍으러 다니시거나 등산 다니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길래 저는 그래, 나는 은퇴하고 낚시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낚시가 너무 좋은데 낚시를 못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알아봤습니다. 어디가 좋을까? 어디가 좋을 것 같아요? 강화요? <laughs> 제가 다 알아봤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살기 좋은 곳 일 등이 어딘 줄 아십니까? 안타깝게 인천은 아니고 송파예요. 송파. 이 고급 정보인데.
그 강남구 송, 송파동에 송파구인가? 거기 송파예요, 송파. 예. 근데 그 송파가 너무너무 비싼 곳이에요. 그래서 은퇴하고 거기 가기 좀 어려울 것 같아. 예. 그리고 결정적으로 바다가 없어. 그, 거기서 뭐해? 안 되겠어. 송파, 송파 빼! 그 다음에 어딘가 이 등 봤더니 통영이야. 와, 오케이. 통영 바다 좋지. 살기 좋은 것 이 등, 통영 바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야, 이곳이다 해서 통영 가봤습니다. 놀러 갔을 때, 네, 한번 가겠다 했을 때 통영으로 가보자. 통영 가가지고 잘 봤습니다. 바다 진짜 좋더라고요. 바다 너무 좋고 거기에 야, 요런 집 저런 집 아니면 저 아파트 야 괜찮겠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저 은퇴하면 그렇게 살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게 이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야, 김성훈목사, 예, 너의 마지막 한 호흡까지도 다 내 거야. 물고기 주지 마. 물고기한테 너의 그 시간 주지 말고 그 시간 다 내 거니까 끝까지 충성해. 그래서 저는 통영을 버렸어요. 통영을 버리고 낚시도 접었어요. 그리고 나서 은퇴 후에 내가 어떤 사역을 해야겠다. 네, 그런 것을 다시 꿈꾸게 되었습니다. 지난번 태국 선교를 마치고 어, 이제 태국 선교팀 마지막 평가회를 하던 그때에 제가 앞에서 나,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함께 다니는 것은 이제 내가 힘이 있을 때까지지 내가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느냐. 항상 이렇게 다니지는 못할 것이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리더가 돼가지고 선교팀을 이끌고 다녀야 된다. 그때 나는 내가 앞에 가서 손을 높이 들고 이런 거 이제 나는 못한다. 그건 다 너희들이 하고, 그렇게 나이 막 육십 넘어가지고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추태다, 추태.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새벽 기도를 하는데 그 장면이 갑자기 떠오르면서 주님께서 제 마음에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추태 아니고 재롱이야. <laughs> 야, 네 나이가 얼마 된다고 그걸 추태라고 그래?
내 앞에 재롱 떠는 거니까 너 끝까지 해. <laughs> 그래서 다윗이 생각나더라고. 다윗. 다윗은 왕이면서 왕딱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서 엄청나게 춤을 췄지 않습니까? 춤을 췄더니 그 아내가 미갈이 그걸 보면서 비웃었잖아요. 지금 뭐 하는가 채통도 없이 에이 추태 그런 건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 다윗과 같이 춤춰야 돼. 다윗은 왕딱지 내려놨는데 너는 나의 딱지 내려놔야지. 네가 뭐라고. 그래서 저는 아 끝까지 끝까지 앞에서 이렇게 재롱을 하나님 앞에 떨면서 아 그렇게 해야겠구나. 그러니까 다시 다시 또 마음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목 뭐예요? 늙어도 끝나지 않았다. 하나님 안에서는요, 없어도 늙어도 부족해도 아무것도 아니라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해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 없고 이와 같은 기적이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너 나이 많아, 너 늙었어, 그러니까 이 일을 해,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연약하죠? 아멘이십니까? 그러니까 그 일을 감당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한 곡 드리겠습니다.